충주시 수안보면 화천리 은행정마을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개발 용지입니다. 지목이 전과 답으로 되어 있는 호두과수원으로 1539평의 면적이고요. 6m와 4m 세멘트 포장도로에 접한 부정형 평지형의 생산관리 지역이네요. 전체 면적에 신품종 호두 13년생 150여 그루 이상이 심겨져 있습니다. 은행정마을은 동서남북 사면이 나지막한 임야로 둘러싸여 편안한 느낌이고요. 월악산, 송계계곡, 수안보온천, 문강온천 등 유명 관광지에 근접하네요. 대형 전원주택 용지나 귀촌 귀농지 또는 전원주택지 개발 용지로 적합하고요. 3.3제곱당 28만원으로 주인분이 희망하시는 매매가는 4억 3천만원입니다.